할렐루야! 저는 청년교구 나하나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가 저에게는 첫 단기 선교였습니다. 사실 이번 선교를 다녀오기 전에는 단기 선교를 다녀오기가 환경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다른 청년들이 선교를 다녀온 후 간증을 하는 것으로 만족했지만 이번 선교를 통해 저의 많은 생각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선교 기간 중에 저희 선교팀은 총 4곳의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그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알마티와 침켄트 교회에서 성도님들의 가정 심방 때 받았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이슬람 국가로 종교에 대한 법이 바뀌고 난 후 교회를 등록하는 과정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고 한국 교회처럼 자유로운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도님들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뜨거움의 믿음이 있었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곳 성도님들의 모습을 통해 저 또한 더 뜨겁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한 가정을 방문하여 기도하던 중에 그분의 기도 제목 중 하나가 딸이 직장에서 해고될 수 있는 상황이 있는데 해고되지 않게 기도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기도 제목을 듣고 선교팀과 함께 기도를 하고 한 10분 뒤쯤 성도분의 딸로부터 전화가 왔고 직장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 가정 방문할 때마다 지난 단기 선교팀들이 방문하여 기도해 준 것마다 응답을 받았다는 얘기들을 해주셨었는데 중보 기도를 한 지 얼마 안 되어 응답받는 것을 보고 정말 중보 기도의 힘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성도님 가정 방문 때는 카자흐스탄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는 청년교구 지역장을 맡고 있으면서 각 센원들의 기도 제목을 두고 얼마나 기도를 해주었니? 정말 간절하게 함께 기도를 해주었니? 너의 본 선교지인 한국의 교회들을 위해서는 얼마나 기도를 하고 있니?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는 너무 형식적으로 기도하였구나 하는 생각에 제가 지금까지 너무 종교 생활을 하듯 기도를 한 것에 대해 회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 첫째로 카자흐스탄에 있는 교회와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진심이 되었고, 그로 인해 앞으로 더 간절히 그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고, 둘째로는 카자흐스탄 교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선교지인 한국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으며, 선교는 단지 이렇게 남이 다녀온 것에 대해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다녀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10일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평소에 잊고 있었던 중보 기도에 대한 열심과 국경을 넘어서 카자흐스탄, 한국, 그 외 많은 선교지의 성도들은 하나의 교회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받은 은혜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청년구구 박정아입니다. 이 시간 저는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선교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한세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게 되는데 간호사 국가고시가 선교 기간과 겹쳐 갈 수 없는 상황이었으나 시험을 보고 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시험 공부와 선교 준비를 병행하게 되었는데요. 선교 출발 며칠 전에 장염으로 응급실을 가게 되었고 건강 문제 및 선교 준비로 인해 공부를 많이 할 수 없어 불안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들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기도로 선교를 준비하게 하셨고 또한 힘이 되어주셔서 그런 악조건을 이기고 무사히 시험을 마친 후 카자흐스탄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에서 저는 첫째로 선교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가 무엇인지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선교사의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동안 선교의 의미를 굉장히 특별하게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가고 어떠한 특별한 일들을 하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있는 지금 그리고 이 땅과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 가운데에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가장 큰 선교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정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일하게 될 병원에서도 나의 눈으로 그 아픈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그 아픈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때에 그곳이 저의 선교지가 될 수 있고 제가 선교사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에 대해 깨닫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저로 하여금 예배하기 어렵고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카자흐스탄 땅에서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고 예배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핍박받을 수밖에 없는 곳에서도 열심히 예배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예수님 믿기 너무나도 쉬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음에도 나의 예배는 어떠했는지 다시 뒤돌아보며 매 예배를 더 뜨겁고 간절히 드려야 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교회됨으로 됨에 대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교 가운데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고 희생하는 선교팀 멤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또 많은 강의 속에서 나의 모습이 없어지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곳이 교회임을 배우게 하셨고, 지금까지 그 몸된 교회와 우리 청년교구를 사랑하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회개케 하셨습니다. 이번 카자흐스탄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잘 지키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번 선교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모든 발걸음 가운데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